깨끗한 자연환경, 대표적인 낙농국가 덴마크. 건강하고 행복한 사람들의 나라 덴마크. 그곳에 유산균 전문기업 바이오케어가 있다. 덴마크 유산균 제품 매출 일 위 브랜드의 제조기업. 세계 삼십여 개 국가에서 만나볼 수 있는 바이오케어. 균의 접종, 배양, 생산에 이르기까지 철저한 품질 관리. 이제 한국에서도 진정한 덴마크 유산균을 만나보세요. 덴마크 대학 연구기관에서 개발된 유산균 육 종. 여기에 엄선된 이 종의 유산균까지. 이제 매일매일 우리 가족의 건강한 유산균은 라이프에버 덴마크 유산균 데일리입니다.